진리의 빛, 어둠에 가려진 진실의 빛이여, 지는 노을 앞산 길 물들 때 황혼길 나그네 시름. 아, 태평의 세월이여, 불의와 불법이 해돋이가 되었던가. 일그러진 영웅들이여, 푸른 하늘 드높은 창공을 바라보라. 헛된 욕망은 부질없음을 잠재우겠는가. 뜬 구름은 하루살이 모래성을 쌓는가. 내 탐욕이여, 오만의 옷을 입는가. 내 악행들이여, 내 얼굴을 분칠하는가. 꽃은 떨어진다. 풀은 마른다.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공의가 강물같이 흐르게 하시고 정의가 하수같이 흐르게 하소서.
아멘.
슬프다 인생들이여, 앞산 봉우리 우뚝 선 고목이요, 청아한 녹음단장 순전한 무욕의 표정이라. 내 영혼의 지성소 주를 바라보라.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니 악인의 후손은 끊어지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나라, 하나님의 기업으로 빼심받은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하나님의 기업으로 빼심받은 백성은 복이 있도다.